페니가 오른쪽 돌파 그대로 솟아오르면서 석점!
네.
페니가! 정락영, 맥기 잡자마자 중거리 슛, 맥기 들어갔어요.
네. 수비 성공했어요.
예.
네.
자, 살짝 내주고요.
네.
레이업 들어갔어요. 현주엽 골밑 파고들죠. Reverse 레이업 현주엽.
바로 그 작전이네요.
자, 먼저 창원엘지는 황성인, 조우현, 김영만, 페니가, 허니컷. 부산 케이티에프는 조동현, 정락영, 손규환, 현주엽, 맥기. 정락영, 정면 현주엽, 정면에 석점 들어갔어요. 현주엽.
네.
좋죠. 자, 페니가에게 넘겨주고요. 허니컷 본인은 반대편 인사이드로 자 들어갔어요.
네.
뱅크 shot 페니가. 현주엽 인사이드로 자 잡아냈고요.
네, 바로 이건데요. <laughs>
맥기 골밑 성공. 맥기 하나 주웠어요.
네.
던져줘야 되는데 post up paint zone에서 turnaround fadeaway 조우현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냈고요. 골밑 마무리 짓습니다. 페니가.
네, 필요하죠.
자, 외곽 페니가 그대로 솟아오르면서 석점 들어갔어요.
네.
페니가. 자, 김성현 선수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
외곽 페니가 석점 정확한데 페니가 열 점째.
네.
자, 맥기 아, 볼 뺏겼죠.
아.
자, 속공 펼치는데 반대편 잡아냈고요. 하지만 맥기의 파울. 최근 경기에서는 평균 삼십 점을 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놓칩니다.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케이티에프 인사이드 맥기 들어갔어요. 맥기.
네.
김영만, 김영만의 뱅크 shot 놓쳤고요. 리바운드 정락영. 어, 정락영 선수가 일 쿼터 아주 터프한 모습이에요.
네.
아, 볼 keeping 좋지 못해요. 골밑 맥기, 맥기 들어가요. 부지런한 맥기입니다. 아, 다시 이번에도 속공 기회를 살려내지 못합니다. 인사이드 backdoor 플레이 김영만 reverse layup 성공! 김영만! 아, 이번에 backdoor 아주 좋았네요.
네.
정락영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허니컷. 점수는 십팔 대 십사. 페니가 오른쪽 돌파 그대로 솟아오르면서 석점!
네.
페니가! 인바운드 패스 허니컷. 허니컷의 먼거리 석점 들어갔어요.
네.
허니컷! 조동현 현주엽에게 이제 시간 얼마 남지 않아서 던져줘야 되는데요. 현주엽의 레이업, 현주엽 좋았어요. 조동현 반대편 이홍수 인사이드 파고드는데요. 골밑에서 좁은 지역 맥기 훅슛 들어갔어요.
네.
맥기. 이홍수의 과감한 돌파가 재미를 봤네요. 자, 조동을 앞에 두고 왼쪽 페니가에게 맥기와 일 대일 페니가 중거리 슛. 아, 들어갔어요. 페니가 열여섯 점째.
네. 몇 기도 안 되고.
예, 아, 볼 뺏겼어요. 자, 다시 엘지 빠른 공격. 황성인 뒤쪽 내주고 석점 페니가, 적중 페니가! 맥기 김동훈 앞에 두고 돌파 여의치 않습니다. 자, 직접 던지는데 어, 들어갔어요.
아.
바스켓 끝!
맥기 대단하네요. 다시 페니가 맥기의 수비를 받고 있습니다. 페니가 석점! 이번엔 빗나갔어요. 하지만 파울이에요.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죠. 이번에는 또 성공을 시킵니다.
네. 이거 일단 주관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최일승 감독 주심에는 네.
아, 페니가 페니가 오른쪽 코너 반대편 열어주고요. 김영만 한 명 제쳤고 다시 외곽 양동인의 좌중간 석점 적중 양동인! 득점할 수 있는 메뉴가 많아지는 거죠.
아, 많아졌어요. 공격 루트가.
이홍수 들어갔어요. 이홍수. 자, 또 페니 갑니다. 골밑 파고들고요. 그 전에 파울 나오죠. 들어가는군요.
네.
두 개 모두 성... 그렇죠. 외곽의 손규환. 손규환의 중거리 슛 두 점짜리 들어갔어요. 손규환. 페니가 자, 이번에도 성명준과 대결 베이스라인 돌파 페니가 놓쳤고요. tip-in 성공 김동원. 오른쪽 자 인사이드 들어갔고요. 맥기 골밑 성공 맥기.
네.
바운스 패스 페니가 수비 펼치던 남진 선수의 파울입니다. 여섯 점. 두 번째 자유투 역시 들어갔어요. 중간에서 돌파의 찬스입니다.
안 줘요.
걸렸어요. 예.
네.
자, 이홍수 치고 들어가면서 좌우 살피죠. 다시 현주엽에게 완드리블. 현주엽 들어갑니다. 현주엽. 자, 로페스 라고요. 다시 한번 페니가 자, 왼쪽에서 block shot 하지만 그 전에 파울.
현주엽한테 맡겼었는데요.
그렇죠.
현주엽의 파울 관리도 해야 되고.
엘지도 지금 박광재 선수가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를 놓쳤습니다.
네.
좌중간이죠. 윤호를 앞에 두고 다시 외곽 좌중간 박광재 석점 걸렸어요. 다시 페니가 페인트에서 페니가 들어갑니다. 페니가.
맥기 선수를 맡기면은 용병 선수 하나인데 파울 관리하면 되니까.
그렇죠. 아, 이번엔 조동현.
네.
맥기가 잘 내줬고요. 조동현의 마무리. 조우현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우중간에서 석점 적중 조우현. 조우현 외곽에서 파고들다가 외곽 박광재 좌중간 석점 들어갔어요. 버저비터 박광재. 정락영 맥기 잡자마자 중거리 슛 맥기 들어갔어요.
네.
열여덟 점째. 앞전에 현주엽의 수비. 정면 석점 김영만. 아, 들어갔어요.
네.
오랜만에 던진 게 들어갔네요. 김영만. 현주엽의 스크린. 정락영. 자, 골밑 들어갔어요. 이번에 페이크 모션 아주 좋았네요. 외곽 맥기 먼거리 석점 정확합니다. 맥기.
네, 삼 점.
그래서 페니가 페니가 중거리 슛 정확하죠. 페니가.
네.
정면 현주엽 좌중간에 정락영 김영만 앞에 두고 파고들죠. 페인트존에서 아, 바스켓 교체요. <laughs> 정락영. 이게 또 들어가네요.
자, 인사이드에서 또 파울로 김영만의 뱅크슛 들어가진 않고요. 골밑 잡아냅니다. 손규환.
수비 성공했어요.
예.
네.
자, 살짝 내주고요.
네.
레이업 들어갔어요. 남준우. 아, 현주엽의 어시스트 패스가 절묘했습니다.
네.
좀 당황하게 돼 있죠.
당황하죠.
예.
네.
자, 인사이드죠. 페니가 골밑 성공. 페니가. 정락영 파고들죠. 레이업 정락영 바스켓 카운트. 아, 정락영 대단한데요. 질질 끌고 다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그러죠. 네.
육십이 대 오십육 레이업 들어갔어요. 허니컷. 다시 한번 외곽으로 김상영 골로 쳐고 어! 어! 덩크요 허니컷.
네.
더블팀 맥기 볼 뺏겼고요.
네.
자, 길게 페니가에게 페니가 그 전에 성명준 선수의 파울이 나왔습니다.
몹시 아픈 소리.
예,
예.
들어갔어요. 자, 정면 들어가지 않고요. 양동현의 석점 놓쳤고 잡아냅니다. 케이티에프의 공격. 인사이드 현주엽 좋아요.
네.
현주엽. 반대편 양동인 왼쪽 조우현입니다.
신신 감독은 아주 재미 보고 있어요.
조우현의 석점 들어갔어요.
네.
조우현. 자, 계속해서 공격을 펼칩니다.
더블팀.
페니가 들어갔어요.
네.
마흔한 점째.
발목, 허리 다 이용하는 슛보다 손에서 쏘는 슛, 슛이 더 후반에 정확하다 그래가지고요.
그렇군요.
이번에 뭐 코치가 한 번 오셔서 그걸 전, 한 코치가 우리나라 와서 중고등학교 클리닉을 하게 됐는데요.
예.
네.
아, 맥기 들어갔어요.
네. 온몸으로 쏘는 슛은 체력이 떨어지면 짧아진다.
아, 그렇군요.
그게 통계로 나왔나 봐요.
페니가 석점! 페니가! 현주엽 골밑 파고들죠. 리버스 레이업 현주엽!
바로 그 작전이네요.
예, 황성인. 인사이드 페니가 반대편 허니컷. 지금 페니가 아주 잘 봐줬죠. 비는 거죠.
이런 거죠.
예. 현주엽의 석점. 적중 현주엽!
네.
추격하네요. 외곽 황성인 정면 허니컷 좌중간 김영만이죠. 인사이드로 바스켓 카운트! 페니가 사십칠 득점. 아, 개인 최다 득점이에요. <laughs> 현주엽의 석점 깨끗합니다. 현주엽 또 들어왔어요. 페니가 반대편 열어주고요. 골키핑 좋지 못했는데요. 인사이드 황성인 들어갔어요.
네.
황성인. 현주엽 우중간에서 인사이드 훅슛 맥기. 더블팀 페니가 베이스라인 파고들고 땅을 놓쳤어요. 잡아냅니다. 케이티에프의 공격. 정락영 반대편 현주엽 오른쪽 맥기 우중간에 석점 적중 맥기.
네.
외곽 김영만의 좌중간 석점 짧았고요. 툭쳐낸 건 잡아냈습니다. 가로채기 넘어졌고 케이티에프 현주엽 김영만 앞에 두고 현주엽 골밑 바스켓 카운트.
페니가 사이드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케이티에프 역전 찬스. 조동현, 하지만 앞선에서 intentional 파울 김상혁.
네.
조동현의 자유투 트람.
넷 작전 아주 돋보입니다.
예, 현주엽 스핀 무브 훅슛 현주엽 놓쳤어요. 코너 김영 인사이드 페니가 더블 팀 들어가고요. 골밑 너무 깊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페니가.
맨투맨을 바꿨어요.
예, 가로채기죠.
네. 성공했습니다. 바로 저겁니다.
조동현 맥기 맥기 놓쳤어요. 양동인 선수 대단하네요.
네.
성인 인사이드 페니가 블락슛 다시 한번 잡아냈고 페니가 골밑 파울 얻어냅니다. 오십 점. 아, 들어가질 않네요.
네.
맥기의 스크린. 현주엽 반대편 정락영 정면 조동현의 석점 적중! 역전! 페니가 post up 골밑 파고들고요. 걸렸어요. 하지만 맥기의 파울. 예, 들어갔어요.
이런 지혜.
오십일 점째 들어가죠. 반대편 길게 한 명 제쳤고요. 좁은 지역이죠. 넘어졌어요. 다시 살려냈고 맥기 들어갑니다. 맥기 또다시 역전. 구십이 대 구십일. 인사이드 양동 블락슛 놓쳤고요. 맥기 살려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부산 케이티에프 유리해져요.
네.
맥기 시간을 내보내죠. 파울로 자르는데요.
네.
남은 시간 십이 점 오 초. 사십 점째
네.
짧았어요.
네, 뭐 안 들어갔죠?
구십삼 대 구십일. 자, 이제 엘지 공격. 허니컷. 허니컷의 석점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 맥기. 그대로 경기가 끝이 나네요. 레이업 돌아 나왔고 부산 케이티에프 승리 구십삼 대 구십일.
네.
부산 케이티에프 사 연승, 엘지 사 연패에 빠지게 됐습니다.
용병 선수 퇴장당해서 두 게임 못 뛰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귀중한 일 승을 올려가지고 추일승 감독의 용병술, 특별히 그 작전, 그 지역 방어를 택해서 상대방의 골밑을 철저하게 막았다는 거, 이런 건 참 높이 평가해야 될 것 같은 막 그런 작전이었고요.
그러게요. 예.